반갑습니다. 박상조입니다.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그래요. 너도 나도 유튜브를 하는 시대다 보니까 되게 망설여지기도 하고 또 누가 내 얘기 듣겠나 이런 생각도 사실은 있습니다. 그래도 용기를 한번 내보려고 그래요. 왜냐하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어릴 때 저도 많은 고민들이 있었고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. 많은 일들을 하고 싶었고 또 잘하고 싶었고, 근데 그때마다 내 생각만큼 또 내 의지만큼 그렇게 수월하게 진행된 경우는 사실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때들을 지날 때마다 한 가지 아쉬움이 좀 남았었어요. 혹시라도 누가 그때 내게 손을 내밀어서 나를 좀 잡아줬더라면, 아니면 내가 아무런 어떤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을 때 그 짤막한 몇 마디를 나에게 던져줘서 나로 하여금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줬더라면, 좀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든 것 같습니다. 변화가 많고 어려움이 많다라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데, 문득 그 시대를 함께 지내가고 있는 가운데 내가 했던 고민들을, 아니면 어쩌면 더 큰 무게로 또 더 큰 버거움으로 고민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. 아까 말씀드렸죠? 누가 내게 귀를 기울여 줄까? 이런 마음도 사실은 있지만 또 용기를 내보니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도 한 사람이라도 또 누군가에게라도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면, 어떤 그런 작은 기대를 가지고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들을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습니다. 그래서 내가 잘못 걸어온 길은 가지 않으시기를, 행여라도 또 내가 잘한 것이 있다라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참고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용기를 내봅니다. 여러분들이 또 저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또 할 수 있다라면 저도 여러분들에게 힘이 돼서 그렇게 좀 같이 만들어가고 또 이겨나가는 그런 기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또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